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은 상품 컬러나 뭐 사이즈 이렇게 상세 설명드리는 영상이고요. 먼저 이제 제가 입었는 상품은 망사 후드 망사 가디건 해가 아주 지퍼 자켓 해가지고 먼저 영상 찍었던 거고요. 그냥 편하게 걸쳐 입기 좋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조금 앞으로 모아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지금 속에 이제 민소매는 주문을 했는데 상품이 아직 블랙하고 화이트를 주문했는데 아직 나오질 않아서 그냥 이거 이제 다른 걸로 샘플 나온 거 그냥 잠깐 입어봤고요. 그러니까 기본 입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이런 좀 속에다 막 입기 좋은 민소매는 나올 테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라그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이즈별 관계없이. 그리고 저희 옷은 이렇게 걸치는 옷들이 길이가 참 긴데 이 상품은 아주 많이 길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아담하신 분들 입으셔도 괜찮고 또 사이즈를 약간 크게 입으시는 분들 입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바지는 저희들 이 바지 계속 뭐 핑크색도 있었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원단은 완전 여름 원단, 얇은 거예요. 찰랑찰랑하고 디자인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저렇게 좀 사각사각한 원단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제 이 바지는 완전 한여름에 그냥 입은 듯 안 입었든 입어도 될 그런 바지고요. 통바지, 이제 밑단 주름 통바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입으셔도 속에 이제 나시 뭐 흰색이나 뭐 민소매 그런 거 입으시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 상품은 이제 캉캉 원피스는 그냥 아무데나 이건 면이에요. 이 상품은 다른 컬러는 블랙하고 그린하고 레드 있는데 이제 그거는 폴리에스테르고요. 이 상품은 면이에요. 그래서 세탁기 돌리거나 했을 때 약간 줄 수 있어요. 그 대신에 이제 면이니까 땀 흡수도 되고 뭐 그런 또 장점은 있고요. 원래는 이제 이 면이 조금 가격이 좀 더 해요. 근데 그냥 이제 같이 그걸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가디건은 이렇게 디자인이 이제 보시면 이게 깡깡 언발 브라우스 해가지고 블랙하고 두 가지 컬러예요. 먼저 블랙 했었고요. 여기 셔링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그냥 턱 걸쳐 입는 옷으로 되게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그 보시면은 블랙도 블랙 컬러도 괜찮고 그냥 이것처럼 이 상품처럼 턱 걸쳐 입는 옷으로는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시는 것도 좋고 블랙을 그냥 입으셔도 좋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이 상품도 마찬가지로 저처럼 이제 위에다 뭘 입고 그냥 걸쳐 입으면, 왜냐하면 비침이 있기 때문에 조끼나 뭐 이런 거 민소매나 입고 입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속에다가 그 이제 얇은 런닝 같은 거 입어주시고 잠궈서 통바지하고 입으셔도 예뻐요. 오픈해서 가디건처럼 입으셔도 좋고요. 이제 조금 여름에 나오는 가디건, 자켓이나 또 그게 마이형으로 된 자켓 말고요. 이런 식으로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셔츠형이라든지 이런 상품은 원피스에 그냥 가디건 대용으로도 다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지 입고 민소매 입고 가디건처럼 그냥 오픈해서 입으시면, 이게 이제 여며서 남방으로 입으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오픈해 가지고 가디건으로 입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입으시면 좋고, 그냥 편하고 편한데 그렇게 이제 디자인이 너무 없지 않는, 너무 무난하지 않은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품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두 겹이기 때문에 비침이 없어요. 이렇게 하나만 하면 비쳐서 속옷 입어야 되는데 이 상품은 속옷은 안 입어도 되세요. 그리고 사이즈도 77, 88 거의 입을 수 있고요. 이런 허리 부분에 이런 데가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사이즈를 더 이제 허리 부분을 조금 크게 입으시는 분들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기장이 알맞게 기장이 내려와요. 너무 이렇게 짧으면 이 부분이 신경이 쓰여서 못 입는데, 이제 이 상품은 사선으로 되어 있으면서 양사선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 부분은 조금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옷 짧게 잘못 입으면 우리가 이제 여기 배도 있고 이렇게 좀 보기 싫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신경이 쓰이는데, 이런 보기 싫은 부분을 다 커버를 해주면서 편하게 그냥 손빨래해서 입을 수 있고, 폴리에스테르고 이렇게 보시면 약간 비침이 있죠. 팔 부분은 비침이 있고 몸 부분은 비침 없고, 그리고 원단이 너무 실용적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약간 이제 시폰이 잘못하면 너무 부드러울 수 있는데요. 이 상품은 시폰이면서도 약간 힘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옷 입기가 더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만약에 이런 바지를 입었다? 그럼 거의 정장이 되겠죠? 조금 색다른 정장? 그러니까 디자인감 있게 잘 입었는데 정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통바지인데 배기 통바지잖아요. 디자인 특이하고 예쁘잖아요. 그럼 이렇게 입으시면 그냥 목걸이 하나 하시고 그러면 목도 많이 파지지 않았으니까 스카프 하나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그냥 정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냥 조금 뭐 결혼식이나 아니면은 이제 제대로 갖춰 입고 가야 될 자리에도 그냥 이거 하나만 보면은 너무 막 옆에가 주렁주렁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스커트나 통바지나 뭐 스커트하고 입으셔도 되고요. 원피스 안에 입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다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만약에 이제 이렇게 입어도 또 되게 좀 화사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고요. 또 보시면 이 상품은 단품이 아니고 셋업이에요. 한 벌로만 판매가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는 이렇게 주름을 잡아 가지고 꽃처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서 항아리처럼 이렇게 볼륨감 있게 해놓고 여기다 선을 넣어 가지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볼륨감 있게. 그리고 이제 반대로 여기다가 또 셔링을 넣어 놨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보시면 한 벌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레이인데 통바지예요. 이렇게 미디가 길어서 너무 편안하게 입는 통바지. 그럼 여기다가 어머 우리 목선 좀 파졌으니까 스카프 블랙을 하시든지 그레이를 하시든지 두 개를 다 섞어서 하시든지 그렇게 하셔도 괜찮겠죠. 제가 이제 이 바지를 입어보니까 바지가 너무 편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벌로 이렇게 입고 액세서리 하나 하시면 그냥 갖춰 입은 데일리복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갖춰 입었는데 편하게 매일 입어도 되는 그런 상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상의가 많이 길지 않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한 벌을 구매를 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옷, 어떤 옷하고도 활용하기가 좋은 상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상의도 그렇고 바지도 그렇고 알맞은 통이라서, 그리고 바지가 되게 편하게 아무 옷이나 다 어울리게 되어져 있어서 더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 바지는 블랙이 있고 베이지가 있고 카키가 있어요. 카키 톤도 되게 좀 왜 너무 연하지 않고 예쁜 색이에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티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밴드예요. 양옆을. 그러니까 티셔츠인데 브라우스도 되고 점퍼 느낌도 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양옆에 주머니를 넣어서 약간 점퍼 같은 느낌. 그러니까 티인데 그냥 티셔츠로 입고 나가면 너무 가벼워 보이는데 이 상품은 목 있는 데는 좀 가벼워 보이니까 스카프 하나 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프라다 원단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면이 되어 있어요. 폴리에스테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티고 여기는 신축성은 없어요. 그렇게 하고 사이즈는 뭐 충분한 77까지 가능하고요. 이제 단추로 이렇게 해가지고 포인트를 좀 썼어요. 그러니까 이 뒷판은 이제 좀 프라다 원단으로 프라다 면 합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런 부분은 다 그냥 편하게 신축성 있는 티셔츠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점퍼 겸 티셔츠 겸 뭐 브라우스 겸 약간 그런 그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입으면 너무 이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그냥 편하게 여행 가셔도 되고 편하게 데일리복으로 내일 입으셔도 되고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블랙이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잖아요. 이렇게 입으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블랙이어서 이 바지하고는 너무 잘 맞겠죠. 이렇게 해서 그냥 같이 맞춰서 입으셔도 되고요. 옷은 저희 옷이 대부분은 같이 막 매치가 돼요. 그래서 코디하기가 조금 이제 우리가 정장을 맞춰 입으면 조그만 부분에서도 막 이 코디가 안 되거든요. 근데 저희 옷이 이제 조금 약간 박시하고 이러니까 어떤 옷하고 맞춰도 자기네끼리 코디가 좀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뭐 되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아까 원피스 그걸 했고, 이런 원피스 같은 거, 이제 캉캉 원피스도 괜찮지만 쭈구리 원피스도 괜찮잖아요. 여기다 쭈구리 원피스 넣어도 이뻐요. 조금 더 가볍게 어디 여행 가시고 하면은 이런 상품이 더 가볍잖아요. 그러면 잠옷으로 입고 있다가 턱 하나 걸치면 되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구기만 가고 편한 상품이 돼서 다 맞춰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보시면 벽돌색, 그레이, 그 다음에 레드, 그레이 있고 레드, 그린, 블랙, 블루, 옐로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상품은 먼저 핑크로 우리 고객님들 보셨을 테고요. 와이어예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그냥 세워두면 약간 차이나 같은, 여기는 펴주면서 약간 여기 셔링을 잡아줘도 괜찮고요. 소매는 한 8부 정도 돼요. 그리고 앞에는 좀 짧고 뒤에는 조금 길어요. 사이즈는 7788 충분히 있고, 원단이 살랑거려서 그냥 이렇게 벙 떠서 살아있는 원단이 아니라서 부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게 이제 원단이 그냥 차름하게 딱 내려오면서 컬러는, 아이고 다림질이 안 됐네요. 이거 핑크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핑크하고 두 가지 그걸 하시고, 여기다가 베이지 약간 투톤 나죠? 마바지예요. 컬러감 너무 예뻐요. 핑크에 이걸 입으셔도 이쁘고 이 블루에 이걸 입으셔도 이뻐요. 근데 바지가 좀 길어요. 제가 56인데 저한테 좀 길어요. 그러면 한 60 되는 분은 그냥 입으시면 되고, 50 되는 분, 50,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은 여기 단을 대가지고 이거 그거 해놓은 거거든. 스티치를 해놓은 거거든요. 그럼 우리 청바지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이렇게 피게 만들잖아요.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올리면 여기를 올리겠죠. 그래서 기장 올리셔도 괜찮고요. 수선비는 우리가 그냥 자르면 4,000원 이렇게 받는데 좀 더 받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주름을 잡아가지고 여기 스티치를 이렇게 쳐놨어요. 그러니까 그냥 놔두면 이게 이렇게 벌어져요. 근데 이거는 여기를 눌러놔 가지고 이렇게 벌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이 제일 좀 보기 싫은데 그 부분을 조금 막아준 옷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무 바지를 입으실 때는, 밴드 바지를 입으실 때는 앞쪽을 이렇게 고무를 약간 밀어 가지고요. 여기 주름이 덜 잡히게 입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통바지는 이렇게 그냥 입으면 옷걸이 이렇게 걸어 놓잖아요. 그러면 바지가 입었을 때 이렇게 넓게 이렇게 통이 돼요. 이렇게 바지가 생겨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앞이 이렇게 앞에 선이 잡히는 건 오히려 더 이쁘거든요. 옆선이 잡히면 옷이 막 벌렁벌렁하게 좀 그렇게 생겨요. 그리고 다림질 할 때도 이 부분만 다림질을 해주시면 돼요. 이건 다른 다림질 할 필요 없으세요. 이 부분만 다림질 해가지고 여기에 선이 안 서게 그렇게 해놓으면 바지가 통인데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통으로 더 이쁘게 보여요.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여기 옆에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바지가 이렇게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은 조금씩 이렇게 갖고 걸어놓고 통바지일 경우, 배기바지일 경우 이렇게 걸어놓으세요. 그러면 컬러도 이쁘면서 참 괜찮지 않을까요? 거의 뭐 정장처럼 갖춰 입고 나가는 그걸로도 괜찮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같이 입으시면서 바지는 카키톤도 예뻐요. 위에 살짝 베이지 뭐 이런 색하고 같이 입으시면 좋고요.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입으면서 살짝 우리가 이제 뭐 예쁜 아가씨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감춰야 될 부분도 많고 하니까 그렇게 이제 감춰 감춰 가면서 또 화사하게 예쁘게 입으면서 그렇게 또 예쁜 옷들을 많이 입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맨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걸 구하고 싶은데 제가 다 만드는 게 아니라서 못 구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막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요. 이걸 이렇게 해갖고 뭐 어떤 게 있으면 어때 좋겠다 그러는데 실제 가면은 그런 상품이 잘 없어서 이제 아쉬워하고 그럴 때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더 우리 체형 커버되고 이런 옷들을.